야쿠자 세계에서 불사신 타츠라고 불렸던 주인공 타츠. 현재는 야쿠자 생활을 청산하고 주부로서 직장인 아내 미쿠와 함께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 야쿠자 시절 때의 행동과 말의 억양, 언어 선택으로 인해 오해를 받지만 악의는 없고 미쿠를 내조하며 주부의 매력에 흠뻑 빠져 살고 있다. 총 열 개의 에피소드인 애니메이션 극주부도는 한 개의 에피소드당 약 십팔 분 정도고 그 안에 시작과 엔딩 크레딧 약 이 분 정도씩을 빼면 십사 분 정도로 길지 않다. 한 개 에피소드 안에서 또 여섯 개로 나뉘어 이 분 정도의 짧은 호흡으로 가볍게 보기 좋은 애니메이션이다. 주부의 생활 속에 야쿠자의 무거운 톤과 행동들이 묻어나오다 보니 주변의 오해를 사면서 생기는 소소한 재미를 준다. 하하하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피식거리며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다. 사실 만화책처럼 컷을 붙여서 만든 스타일이다 보니 애니메이션이라기보다는 만화책을 보는 느낌이 강했지만 이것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다. 에피소드당 시간도 짧고 캐릭터들과의 케미, 소소한 내용이 재미가 있어서 시간 순삭이었다. 애니의 인기로 인해서 드라마로도 제작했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